안녕하세요, 민트꽃입니다. 오늘은 제가 지금 제가 영상 저희가 시내
응.
가서 지금은 꽃순이가 같이 있고요. 그래서 후기를 찍어보도록 할 건데요. 진짜 소소해요. 소소. Good.
한 시간 동안 있었지.
그러니까 1시간 넘게. 나는 이거는 먹는 거.
수익까지 했어.
그러니까 수입과자.
거기도 갔어.
흔히 레드버킷.
아니야, 거기는. 그냥 수익과자.
거긴 레드버킷. 그러니까 그냥 수입과자. 먹고 싶다. 한 개는 제가 샀어요. <laughs> 한 개는 꽃순이 거.
이것만 자기 돈으로 샀죠.
맞아요. 다른 거는 다 사줬어요. 먼저 이거는 진짜 예쁜. 너무 예쁘죠 이거 마스킹 테이프.
다 제가 사줬습니다. 저 알 빼고.
네. 비즈. <laughs> 비즈는 아닌데 그냥 제가 저번에도 제가 그걸 빌려줘서 서로서로 쌤쌤이에요 그냥. 완전 예쁘죠? 맞지?
한번 해봐.
진짜 예쁘다. 여기.
떼봐. 그냥 이거 손으로 뗐대. 이렇게 탁.
아니야.
종이 찢는 것처럼.
와, 진짜 예쁘다.
아야.
<laughs> 진짜 예쁘다.
<laughs>
그죠? 손에 붙여놓고 사용할게요. <laughs> 역시 샀다는 증거로. <clears throat> 미친 사람으로 볼 것 같은데. 이렇게. 오늘따라 좀 늦게 좀 말이 느려진 것 같아. 너무 추워서 방금 갔다 와서 추워서 입이 얼어버렸어 지금. 투명 지퍼백 1,000원이고요.
발음도
100개 있대.
두께.
두께야 대박. 근데 이거 제가 다 써서 이건 좀 자주 쓰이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 너도 있지 맞지?
예쁘게 나와요.
이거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이거 잘 산 것 같아요. 사람들도 많이 사용하잖아요, 맞죠? 뒤에 이렇게 메모로 돼 있고 이렇게 돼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대망의 케이스. 이거 너무 사고 싶었어요. 한번 뜯어볼게요. 어머, 안 뜯긴다. 잠시만요. 네, 이렇게 뜯고 왔고요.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아, 진짜 잘 쓸 것 같지 않아요? 이렇게 너무 예쁜 것 같아요.
너무 예쁜 것 같아요. 8칸이나 되고 색깔도 제가 요즘 연두 색깔을 좋아해서 연두색 바라기. 아, 이거 왜 안 열리니? 됐다. 이렇게 다 안전하게 돼 있고요. 네, 그러면 다이소 후기랑 그냥 수입과자 후기 였습니다. 안녕. 이것도